황반변성에 좋은 시각중추 자극법, 마사지법, 지압법. 황반변성은 이 드루, drusen이라는 우리 생소한 용어죠. drusen이라는 노폐물, 그러니까 쓰레기의 이름이 drusen입니다. 단백질이 어, 정맥을 통해서 나가지 못하는 찌꺼기의 이름이 drusen이라는 노폐물이 황반부에 쌓이면서 어, 시신경 쪽에 손상, 시신경 위축을 가져오는 질환입니다. 황반변성은 두 종류로 구분해서 치료를 합니다. 건성 황반변성, 습성 황반변성. 건성 황반변성은 어, 광수용체, 우리가 빛 에너지를 받아들여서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눈 안에 망막의 필름에 깔려있는 세포가 망막 중심부 황반부에 육백억 개, 망막 주변부에 일조 개가 있습니다. 중심부를 황반이라고 그러고 거기에는 옷불 모양의 세포가 육백억 개가 있고 망막 주변부에는 어, 일조 개의 막대 모양의 세포가 일조 개가 있습니다. 주변부가 손상이, 세포가 손상되는 병을 망막색소 변성증. 그래서 병이 생기게 되면 시야가 좁아져 갑니다. 시야가 좁아지고 그래서 막 옆에 사람이랑 부딪히고 계단 올라갈 때 계단이 잘 안 보이고 자꾸 부딪히고 넘어지고 다치고 이렇게 됩니다. 잘 안 보이, 시야가 좁아져 갑니다. 그 다음에 야맹증, 해만 어두워지면 이제 생활이 불편합니다. 특히 이, 이건 선천성 질환으로 많이 오기 때문에 후천성으로도 옵니다. 제 경험상 후천성으로 뭐 사십 대, 오십 대에도 어, 병원에서 이거 망막색소 변성증이 올 것 같다, 앞으로 이렇게 진행될 것 같다. 근데 치료받고 진행이 안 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경험을 했으니까 어, 연세가 어, 오십 대에도 이제 어, 병원에서 올 것 같다 그랬는데 치료받고 안 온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선천적인 경우는 십, 십 대, 이십 대 초반서부터 남들은 극장 가면 뭐 어두웠다가 금방 이렇게 환해서 자리 찾아, 찾아가는데 이 선천성으로 이렇게 이 알피라고 그러는데 망막색소 변성증에 있는 사람은 극장 들어가면 다시 이렇게 자리가 안 보입니다. 계속 어둡습니다. 심한 야맹증, 이 전조 증상입니다. 알피, 망막색소 변성증의 전조 증상입니다. 그래서 광수용체에서 이 황반 쪽에 drusen 노폐물이 유전자에서 단백질이 분비 나오면서 촉매 역할을 해서 빛을 전기로 해서 이 우리가 빛을 모아서 신경에서 대뇌 후두부로 보내서 시각중추에서 금방 본대로 이렇게 알아차려야 됩니다. 근데 동맥에서 산소 영양분이 들어와서 단백질 찌꺼기를 정맥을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쓰레기가 나가질 못하고 쌓여서 신경 쪽의 변화를, 손상을 가져오는 거. 그래서 휘어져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변형돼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또 시커멓게 세포가 죽어져 보이고 또 습성 같은 경우는 황반부에 물이 차고 또 출혈이, 황반부 출혈이 되는 것, 급격한 시력장애가 되는 것, 그것이 황반변성입니다. 그때 드루젠이나 노폐물을 없애는 치료를 하고 혈액을 맑게 하고 또 혈액을 잘 순환되게 하는 치료와 함께 대뇌 후두부, 우리가 체했을 때 어떻게 합니다? 명치부가 막 체했습니다. 손을 따서, 손을 따게 해서 꿈틀꿈틀 트림 나면서 뻥 뚫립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손 따지 않을 때 어떡합니까? 이리 와봐. 명치 반대쪽 등을 막 두들깁니다. 등을 두들기게 되면 우리가 대뇌에서, 대뇌에서 척수서부터 쭉 내, 척추를 따라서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면 신경이 쫙쫙 분비가 됩니다. 분포가 됩니다. 신경이 분포가 되면서 위장 근육으로 가는 신경, 등 쪽의 신경이 이 자극을, 신경을 자극시켜주면 신경의 자극이 근육 자극이 되면서 꽉 조여있던 근육이 뻥 뚫리면서 등을 두들기니까 꽉 맥혀있던 음식물이 뻥 뚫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눈의 반대편에 시각중추가 있습니다. 반대편에 가운데에 있는 부위를 중시구, 양옆에 있는 부위를 시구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어, 한방에서 만든 개념이 아니라 양의사, 대뇌의학을 전문한 의사가 어, 중국 의사가 개발한 치법이기 때문에 어, 구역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혈이라는 개념보다 아, 여기는 어, 시구, 보는 구역, 가운데는 보는 구역 가운데 중시구, 또는 반대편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어, 눈 반대편의 정 가운데, 여기서부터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위에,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는 뼈 딱 걸리는 데서부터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위에가 어, 중시구, 양옆에 한 일 센티미터 옆에가 시구, 볼시자, 중시구는 가운데 중자, 볼시자, 구는 구역, 동대문구, 서대문구 할 때 구역. 그러니까 여기 이 구역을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면 뒷머리가 아파요. 뒷머리가 땡겨요. 이 혈압이 오를 때도 오르고, 또 이 혈압이 오르거나 신경을 많이 쓰면 곧바로 이 시구에 혈액순환 공급이 잘 안 되면서 눈이 침침해요. 어, 어저께 괜찮았는데 오늘은 눈이 침침해요. 스트레스 잠 못 자고 신경 써서 곧바로 여기에 혈액 공급이 안 되게 되면 안 좋습니다. 또 권투하다 하거나 격투기 할 때 막, 막 상대방 쓰러뜨리려고 막 뒤통수 막 여기를 때려, 때렸다 그러면 시구 중시구를 막 강한 충격을 줘버리면 시력장애가 됩니다. 요 밑에 있는 혈이 아문혈이라고 그럽니다. 아는 벙, 벙어리 아자, 문문자.
이 뇌경색이나 이런 걸로 중풍이나 언어장애가 있는 사람한테 침을 찌르면 치료가 되지만 멀쩡한 사람한테 침을 찌르면 오히려 벙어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언어 중추가 있는 여기 여기 경추 일 번에 해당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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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원폭 들어간 아문 벙어리 아자. 그러니까 적절한 자극은 좋지만 지나친 자극 하면 오히려 더 시력 장애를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게 아주 어린아이 피부 만지듯이 이렇게 살살 시구 중시구 부위를 시각 중추, 여기 등은 세게 쳐도 됩니다. 등은 뼈, 뼈에 있는 신경이니까 탁탁탁 어, 시원해 막 쳐도 되죠. <laughs> 세게 치면 안 됩니다. 부드럽게 시구 중시구 시각 중추 부위를 자극해 주는 거. 어, 우리가 스트레스 받아서 뒷골이 땡겨요. 그러면 좀 자, 만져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땡긴다는 얘기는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피가 몰려있다, 충혈돼 있다, 울혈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울혈, 피가 울체되는 거, 모여있는 거. 그러니까 아픈 겁니다. 그러니까 피를 순환시켜 주려면 어깨 만져듯이 살살, 특히 머리나 눈 부위는 더 살살 해주는 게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